메인 중앙부 하단에 보면 메뉴 9번 각종 게시판에 관련된 내용입니다. 각종 게시판 중에 일부를 메인 페이지에 노출하고자 하면 먼저 노출로 설정하시고 수정해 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 노출 설정 옵션 페이지로 이동합니다. 메뉴 옵션 설정 페이지에서 노출 가능한 게시판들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. 현재는 공지사항이 노출되고 있다는 겁니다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자 페이지에 가서 아래쪽으로 내려보면 이곳에 게시판이 노출이 되는데 이 게시판 현재는 공지사항이 이렇게 노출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운영자 페이지에서 공지사항이 노출될 수 있도록 설정해 뒀기 때문에 그랬습니다. 구매 후기를 체크하고 수정해 보겠습니다. 게시판은 하나의 게시판만 노출할 수 있습니다. 수정, 사용자 페이지에 가서 새로 고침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구매 후기에 관련된 게시판이 나타납니다.